겨울철마다 찾아오는 불청객, 독감. 하지만 지금 한 번의 예방접종으로 소중한 내 가족을 지킬 수 있다면요? 지금이 딱 예방할 타이밍입니다. 안녕하세요. 옆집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소하지만 알찬 꿀팁 들고 왔어요. 어? 이거 나도 몰랐는데? 하고 고개 끄덕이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2025년부터 WHO 권고에 따라 기존 4가 백신에서 3가 백신으로 바뀌면서 더 많은 분들이 무료로 예방접종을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예방접종 대상과 기간이 확 늘어났기 때문에 나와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엔 지금이 기회예요. 대상에 따라 접종 일정이 다르니 꼭 확인해 두세요. 어린이 6개월 13세는 9월 22일부터 시작. 보호자 신분증과 아기수첩 챙기시면 됩니다. 임신부는 9월 29일부터 내년 4월 30일까지 접종 가능하고요. 임신부 증명서랑 신분증 꼭 챙기셔야 해요. 65세 이상 어르신은 10월 중순부터 연령대별로 순차 접종. 신분증만 있으면 준비 끝입니다. 5064세 취약계층도 10월 20일부터 접종 가능하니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해주세요. 항체 형성까지 2주 걸리니까 911월 초에 맞는 게 제일 효과적이에요. 독감은 일반 감기와는 다르게 증상이 훨씬 심하게 나타납니다. 38도 이상의 고열이 하루 이상 지속되고 전신 근육통, 극심한 피로감, 두통, 마른 기침, 콧물 같은 호흡기 증상, 특히 어린이들은 구토나 설사 같은 소화기 증상도 동반되죠. 전신 증상이 심해서 빠르게 악화될 수 있으니 의심 증상이 있다면 바로 병원 진료 받으셔야 해요. 12세 이하 어린이들이 감염병으로부터 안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19종 필수 예방접종 비용 전액 지원되는 제도도 있어요. B형 간염, 결핵, DTaP, MMR, 수두 등등 총 19종. 생후 개월수에 따라 시기별 접종이 다르니 꼭 확인하세요. 예, HIB, 폐렴구균 생후 59개월까지, 로타바이러스 생후 8개월까지. 보건소나 위탁의료기관에서 무료로 맞을 수 있습니다. 여성 건강에 큰 영향을 주는 자궁경부암, 그 주요 원인인 HPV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접종도 국가에서 지원해요. 1217세 여성 청소년, 1826세 저소득층 여성이 대상이고요. HPV 4가 백신 가다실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1214세에 접종 시작하면 횟수가 줄어서 부담도 적어요. 1214세 2회, 1526세 3회. 신생아에게 B형 간염이 전염되지 않도록 출생 직후부터 바로 예방을 시작하는 사업도 있습니다. HBsAg 양성 산모의 아기가 대상이고요. 태어나자마자 면역글로불린 주사 백신 3회 항체 검사까지. 이건 정말 생명을 지키는 첫 예방접종이에요. 꼭꼭 챙겨주세요. 65세 이상 어르신은 독감과 폐렴 예방접종이 모두 필요합니다. 독감 백신은 10월 중순부터 연령별로 순차 접종되고 폐렴구균 백신 PPSV23은 한 번 무료 접종 가능해요.
폐렴구균 감염은 사망률이 높기 때문에 독감 백신과 함께 꼭 맞는 게 추천됩니다. 학교 입학 전 누락된 예방접종이 없는지 국가에서 자동으로 확인해주는 제도입니다. 초등 입학생은 DTaP, IPV, MMR, 일본 뇌염. 중학생은 TDAP, 일본 뇌염, HPV 여학생. 부모님이 따로 증명서 제출 안 하셔도 전산으로 자동 확인되니까 안심하세요. 예방접종 전엔 신분증, 아기수첩, 증명서 지참하시고 접종 후 2030분 이상 반응 확인하는 시간도 꼭 필요합니다. 예방접종은 단순히 감염병만 막는 게 아닙니다. 합병증, 입원, 심지어 사망까지 줄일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엔 독감과 코로나19 등 호흡기 감염이 동시에 유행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접종은 겨울을 준비하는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죠. 이번 가을 가까운 보건소나 위탁의료기관 찾아가셔서 예방접종으로 건강한 겨울 맞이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생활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시간 되셨길 바라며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옆집 아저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